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의 막대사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바람개비 모양의 색깔을 바닥에다 두고 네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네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펼쳐줍니다. 펼쳐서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모두 다 접어주세요. 방석접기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펼쳐줍니다. 펼쳐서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네모로 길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접고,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여기 중심에 오게 자, 이렇게 접고 펼쳐주세요. 펼쳐서 여기 삼각형 보이죠? 삼각형 선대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여기도 삼각형. 그러니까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서 만나게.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 중심이 여기 오게 이렇게 눌러주면 쌍배 접기가 돼요.
자, 이렇게 접고, 그리고 여기 삼각형인 이 부분을 네모로 접어줄 거예요. 이 중심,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눌러주면 사각형이 돼요. 자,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모두 사각형으로 접어줬어요. 자, 이렇게 접고, 그리고 여기를, 이 모서리가 여기 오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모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여기 있는 삼각형을 이렇게 넘겨주세요. 넘기고 여기 위쪽, 여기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접고, 자, 삼각형을 원래대로 넘겨주고, 자, 이거를 다시 반대쪽으로 넘겨주고, 자, 여기가 아니라 이제 반대쪽으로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이 뾰족하게 접히는 모서리가 반대로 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여기도 똑같이, 자, 요거를 넘겨주고 삼각형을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고 삼각형을 넘기고 다시 삼각형을 넘겨주고, 여기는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을 접었을 때 이렇게 같은 모양이 나오게 접어주면 돼요. 자, 여기 나머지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 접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 선만큼 이렇게 삼각형으로 뒤로 접어줄 거예요. 여기 모서리를 기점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자, 사탕 막대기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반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펼쳐서 이 선과 이 선이 중심에 오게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이 중심에 오게 한 번 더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반을 접어주면 이렇게 막대기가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풀칠해서 올게요. 자, 이렇게 이 대를 이렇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사탕 막대기를 여기 중심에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예쁜 바람개비 사탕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